제가 지금부터 풀어드릴 썰은 제가 그 지인인데 트랜스젠더 분이시고 그분이 이제 결혼을 했어요. 그래서 그분에 대한 썰을 좀 풀어드릴까 해요, 여러분. 네, 100% 실화입니다, 여러분. 네, 제가 그 언니를 안 지는 되게 오래됐거든요. 몇 년 됐는데 그 언니는 이런 업소에서 일을 하는 언니는 아니었어. 흔히 여러분들이 아는 트젠바 그런 데서 일을 하는 언니는 아니었고 그냥 회사 다니고 이렇게 사무직을 하는 언니였는데 그 언니랑 나랑 어떻게 알게 됐냐면 그 언니 친구가 우리 가게 사장이었어. 그래가지고 이 언니가 아가씨가 너무 급하니까 이 언니한테 부탁을 한 거야. 얘 저녁에 너 알바식으로 한번 나와볼래? 이렇게 된 거야. 그래서 그 언니가 그럼 한번 뭐 경험 삼아 한번 나가볼게 해가지고 그때 나랑 연이 돼서 알게 된 사이인 거지. 그렇게 됐는데 그 언니가 그때 당시에 나한테 얘기하기를 본인은 남자친구가 있다라고 말을 했거든. 그래가지고 아, 남자친구가 있구나 라고 생각했었어. 나는 그때 되게 어린 나이였거든. 그러고 있었는데 그 언니랑 그래도 한 달 조금 안 되게 일을 하면서 진짜 많이 통하는 거야. 왜냐면 그 언니가 또 이런 젠더바에서 오래 일을 하는 언니도 아니고 처음 나와본 언니다 보니까 약간 이제 많은 얘기를 들을 수가 있는 거야. 나 같은 경우에는 맨날 업소에만 일을 하고 있었고 그 언니는 업소에 일을 안 하니까. 그래서 이런저런 얘기, 많은 얘기를 들을 수 있을 것 같아서 그 언니랑 또 많이 붙어 다니고 좀 친하게 지냈지. 그러면서 그 언니가 이제 우리 가게 일을 안 했어. 이제 그만둔 거야. 알바를 그만두고 다시 그 언니는 일상생활로 돌아갔는데도 이제 나랑 연락을 하고 그때 당시에 카톡이 없었어. 문자였거든. 문자하면서 지내고 그 언니랑 이제 만나가지고 치킨도 먹고 뭐 그런 사이가 됐었는데 그 언니가 언제 한번 나한테 그러는 거야. 언니가 남자친구 한번 소개시켜줄까? 이러더라고. 그래서 아, 언니 남자친구? 그랬더니 소개시켜줄게. 한번 만나봐. 이러는 거야. 그래서 알겠어 언니. 이러고 나서 호프집에서 그 언니가 본인 남자친구한테 전화를 한 거야. 나 여기 어디 호프집인데 이쪽으로 와. 나 지금 친한 동생이랑 술 한잔 먹고 있어. 이래가지고 그분이 오셨어. 이제 내가 이제 형부라고 불렀지, 그분을. 그래서 안녕하세요. 근데 인상이 너무 좋아. 진짜 레알 좋아. 진짜 어디 선교사 할 그런 얼굴이야. 너무 좋아. 그래가지고 <coughs> 인상이 너무 좋으시더라고. 그래서 인상 너무 좋으세요. 이랬어. 그랬더니 아우 감사합니다 하면서 나는 이렇게 앞에서 두 명을 바라보는데 너무 잘 어울리고 더군다나 너무 잘해주시는 거야, 그 언니를. 그래가지고 나도 진짜 마음속으로 아, 나는 진짜 저런 남자를 만나야겠다. 어린 나이에 그렇게 생각을 했었지. 그러고 있다가 한참 뒤에 한 1년 조금 지나고 나서 그 언니가 이제 연락이 왔는데 그때 전까지만 해도 꾸준히 연락을 하고 있었는데 그 언니가 그러는 거야. 이제 결혼을 한다는 거야. 그 형부랑.
어머, 언니 너무 축하해. 이렇게 됐지. 결혼, 그 언니가 아마 연애를 되게 오래 했던 걸로 기억하거든? 내 기억으로는. 그래서 오랜 연애 끝에 결혼을 하게 된 거지. 그래가지고 결혼식을 한다고 연락이 와가지고 내가 결혼식도 갔었어. 잠깐 갔다가 보고 왔는데, 그 언니랑 이제 그 언니가 신혼여행도 갔다 오고 호적 정리가 다 된 언니여가지고, 이런 신혼, 부부, 법적인 것도 이제 부부로 다 올라온 언니야, 그 언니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언니가 결혼식을 끝나고 신혼여행 갔다 오고 나랑 이제 커피를 마실 기회가 있었는데, 이제 이런저런 얘기가 나온 거지. 근데 내가 물어봤어. 근데 이제 그 형부는 그 언니가 트랜스젠더인 거를 다 알아. 다 아는 상태야. 그래가지고 내가 물어봤었어. 언니, 그러면 언니 결혼했는데 언니 그 시댁에서 다 알아? 이렇게 물어봤었어. 근데 그 언니가 하는 말이 나는 시댁에서 아무도 모른다는 거야. 트랜스젠더인 거를. 아, 진짜? 이렇게 생각을 했었지. 아, 진짜? 아, 언니가 트랜스젠더인 걸 모르는구나. 언니 진짜 힘들겠다. 라고 얘기를 했어. 그랬더니 별로 힘들지가 않대. 근데 그 언니가 워낙 티가 안 났던 언니기도 해. 근데 형부가 옆에서 너무 많이 도와준다는 거야. 형부는 다 알면서도 이제 트랜스젠더임을 아예 안 밝히고, 부모님도 또 시댁 그 시어머니밖에 안 계셨는데, 시어머니도 그냥 여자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결혼을 시킨 거지. 한마디로. 속인 거지. 그러면서 그렇게 됐다 그러더라고. 그래서 아, 그렇구나 라고 생각을 했었어. 그러고 나서 또 연락을 하고 지냈었지. 그러고 났더니 한 1년 조금 지났나? 그때 그 언니가 거의 이제 너무 힘든 일이 있었어. 나한테 전화가 와가지고 내가 요즘 너무 힘든데 같이 술 한잔 할 수 있겠냐고 물어보더라고. 그래서 그러면 술 한잔 같이 해 언니. 그래가지고 만나가지고 소주 한잔을 먹으면서 이런저런 얘기를 했는데 그 언니가 그런 말을 하는 거야. 내가 지금 생각해보면 내가 트랜스젠더인 거를 밝히지 않았으면 이렇게까지 결혼을 할 수 있을까 싶지만 내가 트랜스젠더인 거를 속이지를 말 걸 그랬어 라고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언니 왜 잘 살고 있는데 왜 이랬어요. 그랬더니 그 언니가 그러는 거야. 시어머니가 애를 원하셔 라고 얘기를 하더래. 나한테 얘기를 하는 거야. 근데 솔직히 어느 부모님이고 손주 보고 싶은 거는 어느 부모님도 똑같잖아요, 사실. 내 사랑하는 아들의 자식을 보고 싶은 그런 거는 솔직히 모든 인간의 그 본능이고 하잖아. 그래가지고 이 언니한테 좀 압박이 심했나 봐. 압박 들어온 게 너무 심했나 봐. 임신에 대해서. 아가 너는 왜 소식이 없냐. 결혼한 지 1년이 지났고 너네가 연애한 지가 얼마나 됐는데 왜 아직 소식이 없냐. 그리고 또 어머니가 약간 그런 거에 좀 다른 분들보다 집착이 있으셨나 봐요. 아들을 너무 홀로 키우시다 보니까 너무 집착이 심하셨나 봐요. 그래가지고 너는 왜 이 애를 못 갖냐, 애를 이제 가질 때 안 됐냐, 이제 슬슬 애 가질 준비해야지, 노력은 하고 있는 거냐, 그런 거에 대한 게 결혼하고 한 8개월 정도 됐을 때부터 왔었대. 그러다 보니까 1년 지나니까 그 어머니가 가물치를 어디서 막 이렇게 즙을 내가지고 가지고 오고, 뭐 예를 들어서 뭐 잉어 이런 거 있지, 진짜 뭐 임신하는데 좋다는 그런 음식을 한약재랑 이런 걸 다 넣어가지고 약을 그 언니한테 막 준 거야. 얘야 이거 먹어봐라. 이게 그렇게 좋단다 여자한테. 얘야 이거 먹어봐라. 또 이거 봐라. 정말 가물치, 잉어, 진짜 뭐 자라 이런 거를 하여튼 뭐 있는 거 없는 거를 다 때려박아가지고 그 언니한테 다 갖다 주는 거야. 혹시나 얘가 몸이 허해서 그럴까 봐서. 근데 이 언니는 어느 순간 그게 너무 본인의 스트레스였던 거지. 내가 사실 나는 임신을 전혀 못하는 스타일이고 아예 그냥 애초에 나는 임신을 아예 못하는 사람인데 어머니는 그걸 아예 모르시고 그거에 대한 집착이 있으니까 이 언니는 너무 스트레스를 받은 거야. 그래서 또 며칠이 지났어. 그런 얘기를 하고 나서 그 언니랑 또 만날 일이 있었는데 만났는데 그 언니가 그 얘기를 하는 거야. 임신에 대해서 해방을 했대. 임신을 대해서 손주를 갖는 거에 대해서 아예 해방이 됐다는 거야. 그래서 내가 어떻게 해방이 돼 언니? 이랬어. 어디서 애 주워 왔니? 진짜 우스갯소리로 내가 그 얘기를 했거든. 그랬더니 하는 말이 이 형부가 옆에서 가운데서 보고 있자 하니 이건 상황이 진짜 말도 안 되는 상황이어서 이 언니는 이 언니대로 스트레스 받고 어머니는 어머니대로 너무 조바심을 내시고 하니까 이 형부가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자리를 만들어가지고 형부가 갑자기 그러더래. 언니랑 합의를 하나도 안 했는데 갑자기 어머니한테 그랬대. 엄마 나 병원 갔다 왔는데 이 사람이랑 나랑 병원 갔다 왔는데 나 무정자증이래. 그래가지고 우리는 애를 못 가져. 이 사람한테 문제가 있는 게 아니라 사실 병원을 갔더니 내가 문제가 있대. 무정자증이래. 라고 얘기를 한 거야 어머니한테. 그러니까 어머니가 난리가 났지. 왜 내 아들이 무슨 문제가 있어서 이런 게 왜 내 아들한테 안 되냐. 이제 집에 발칵 뒤집힌 거야. 그래서 그 형부가 어쩌겠느냐. 내가 문제가 있는데, 내가 문제가 있다. 내가 무정자증으로 나왔다. 내가 정말 이 사람한테 미안해가지고 얼굴을 들 수가 없다, 지금. 사실 그런 상황이었다. 근데 엄마도 계속 그러고 있으니까 나도 진짜 불효하는 거 알지만 얘기를 하는 거다. 라고 얘기를 한 거야. 그래서 어머니가 펑펑 우시면서 그 언니의 손을 잡고서 아가 너무 미안하다고. 아가 너무 미안하다. 너가 앞으로 어떻게 살아야 되냐. 이 어머니가 너무 잘해줘. 앞으로 잘해줄게. 미안했다. 여태까지. 나는 그런 것도 모르고 노인네가 철딱서니 없이 이랬다. 이해해라. 너무 미안하다. 그러고 막 펑펑 울고 난리가 났대. 근데 그 언니도 사실 마음은 편하진 않았다는 거지. 근데 나 같아도 그랬을 것 같아. 근데 그리고 나가지고 이제 임신에 압박이 전혀 없던 거야. 너무 잘해주시고 했는데 그 언니도 이제 한편으로는 그게 되게 미안하고 부담도 되고 그랬었겠지. 그리고 나가지고 이게 또 반전인데 2년 한 반, 3년 조금 안 돼서 둘이 이혼을 했어. 둘이 이혼을 했어. 근데 내가 이혼했을 때 당시에 연락이 안 돼가지고 내가 몰랐는데 한참 뒤에 만났을 때 그 언니가 얘기를 해준 거야. 둘이 이혼을 한 거야. 2년 반이 지나서. 그렇게 잘 살던 사람이 왜 이혼을 했을까? 어머니도 모든 거를 다 이제 해결이 됐고, 형부도 해결이 됐고, 건이도 해결이 됐는데 왜 2년 반 뒤에 이혼을 했냐? 난 그게 너무 궁금하더라고. 그래서 그 언니한테 물어봤지. 언니 어떻게 된 일이야? 이게 무슨 일이야? 물어봤더니 결론은 형부한테 그 남자한테 이 언니가 두드려 맞은 거야. 매일매일. 매일매일 맞았대. 그러니까 가정폭력이지, 한마디로. 술을 먹고 집에 들어와가지고 진짜 무슨 방 안에 가둬놓고서 때리듯이 때리고, 진짜로 그리고 나서 다음날 뭐 미안하다 그러고 또 다음날 또 때리고 그러더래. 근데 이게 왜 무슨 이유냐 물어봤어. 그랬더니 그 언니도 하는 말이야. 처음에는 너무 돈독했어. 너무 돈독했어, 진짜로. 이렇게 돈독할 수가 없어. 너무 돈독했어. 근데 이 남자가 부모님한테 나는 뭐 예를 들어가지고 아까 전에 얘기했지만 나는 무정자증이에요. 그래서 애를 못 가져요. 이런 식으로 상황이 다 만료가 되고 나서 한참 뒤에 이 남자가 한마디로 현타가 온 거야. 여러분 아시죠? 모든 남자들이라고 말씀은 못 드리지만 사람이 또 본능 중에 하나가 내 새끼를 내가 보는 거잖아요. 근데 그게 안 돼서인지 뭔지 모르겠지만 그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굉장히 심했나 봐, 이 남자가. 어머니한테도 그런 얘기를 했던 자체도 스트레스였고 본인도 이 상황 자체가 되게 불안정하다고 생각을 하고 그랬었나 봐. 그러면서 이거에 대한 스트레스가 그 남자가 계속 쌓이면서 결론은 나중에 이 언니한테 손찌검으로 간 거야. 그래가지고 진짜 입에 담지도 말을 못하고 이 개, 씨발, 이러면서 그 언니를 수없이 팬 거야. 그래서 그 언니가 진짜 땡전 한 푼 못 받고 나왔대. 나중에 그 남자가 그 어머니한테까지 다 얘기한 거야.
내가 사실 결혼을 했더니 저 여자는 트랜스젠더다. 트랜스젠더가 뭔지 아느냐? 남자가 돈으로 수술해가지고 여자 된 애들이다. 난 사기 결혼했다. 이렇게 된 거지. 그러니까 그 어머니도 난리가 난 거지. 그 어머니 진짜 모르셨잖아. 이건 사기 결혼이다. 쟤는 사기꾼이다. 난리가 난 거야. 그래가지고 그거 이제 협의 보고 뭐하고 해가지고 이혼을 했는데 땡전 한 푼도 못 보고 이혼을 했어. 그 언니가. 정말 진짜 트랜스젠더에 대한 그런 슬픈 또 사건 중에 하나지.